여러분, 삼재를 제대로 넘기지 못하면 자녀의 운명은 결코 펼쳐지지 않습니다. 이 말이 지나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삼재의 기운에 막혀 자녀의 학업, 건강, 대인관계, 심지어 생명력까지 꺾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절에서 기도를 드리면서도 정작 삼재의 기운을 모르고 지나치는 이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 복은 빌었는데도 이상하게 일이 틀어지고 기대했던 결과는 끝내 오지 않는 것입니다. 삼재는 단순한 민간신앙이나 미신이 아닙니다. 불교적 관점에서 삼재는 업력과 인연의 충돌, 전생의 카르마와 현재의 흐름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엔 오랫동안 쌓아온 선업조차 제대로 발현되지 않고 작은 악업이 확대되어 불행한 일로 변형되기도 합니다. 삼재란 이름 그대로 세 가지의 재앙, 즉 수재, 화재, 풍재의 상징입니다. 물처럼 잠식되고 불처럼 타오르며 바람처럼 예고 없이 무너뜨리는 삼중의 혼란이 겹쳐지는 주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모로서 삼재의 해를 제대로 넘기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먼저 정확히 아셔야 할 것은 삼재는 자녀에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기도와 업과도 연결된다는 사실입니다. 자녀가 삼재를 맞는 해라도 부모가 삼재를 소멸하는 기도를 정성껏 드리면 그 재난은 현상으로 발현되지 않고 무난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녀가 삼재가 아니더라도 부모가 업장을 불러들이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 업력은 자녀에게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법화경에서 강조하는 일체중생 상호의존의 원리입니다. 삼재해에 자녀 복이 막히는 현상은 세 가지 방식으로 자주 나타납니다. 첫째는 학업과 진로의 흐름이 끊기거나 왜곡되는 경우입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대했던 시험에서 낙방하거나 멘탈이 무너지는 일이 생깁니다. 둘째는 인간관계에서 큰 충돌이 생깁니다. 친구, 스승, 심지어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갈등이 깊어지며 고립됩니다. 셋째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이상 징후가 발생하는데 잦은 병치레나 사고, 예기치 못한 질환이 나타납니다. 이 모든 것이 삼재의 직접적 징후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막기 위한 방법으로 삼재소멸 기도를 강력히 권장합니다. 특히 산신각, 삼성각, 지장전에서 드리는 기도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 기도의 핵심은 단순히 삼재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삼재를 통해 나타날 수 있는 악업의 작용을 법계의 지혜와 자비로 전환시키는 데 있습니다.
삼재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삼재를 복으로 전환시키는 것이 진짜 불교적 실천입니다. 삼재 소멸을 위한 실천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순서가 있습니다. 먼저 절에 들어가면 일주문, 사천왕문, 금강문을 지나며 업장을 비우는 마음가짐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때부터 옴살바 모짜모지 사다야 사바하 이 정화 진언을 염송하며 마음을 비우십시오. 자녀 복을 바라는 그 마음조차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 기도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그 다음 반드시 지장전을 가장 먼저 찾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삼재는 업력과 연결된 것이기 때문에 먼저 업장을 소멸하지 않으면 다른 기도는 법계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지장경에는 삼악도의 고통이 업력의 그림자에서 비롯되며 지장보살은 그 그림자를 끊는 자라고 나옵니다. 지장전 앞에서 정화수 한 그릇과 향을 올리고 자녀의 이름과 생년월일을 고한 후 옴하아 위산모티 사바하 이 진언을 백팔 번 염송하십시오. 그 다음은 삼성각입니다. 삼성각은 칠성님, 독성님, 산신님이 모셔진 전각으로 이분들은 각각 인간의 수명, 건강, 명운을 주관합니다. 삼재는 단순한 액운이 아니라 수명과 명운의 곡선을 뒤흔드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삼성각에서는 자녀의 수명과 명운이 밝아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향을 올린 후 옴반자라 사또흠 진언을 백팔 번 염송하며 우리 아이 누구누구의 삼재 재앙이 모두 소멸되고 길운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발원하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마지막으로 대웅전에 들어가 석가모니 부처님 앞에서 회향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이 기도를 통해 우리 아이의 업장이 소멸되고 삼재의 모든 장애가 불법 속에서 해소되어 지혜의 복, 인연의 복, 덕의 복이 무르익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발원하십시오. 이 마지막 기도는 복을 완성짓는 중요한 회향의 절차이며 삼재를 소멸한 자리에 새로운 운명의 꽃을 심는 의식입니다. 여러분, 자녀의 운명은 절대 우연에 맡겨서는 안 됩니다. 삼재는 누군가에게는 단순한 시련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인생 전체를 꺾어버리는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그 갈림길이라면 부모의 기도가 아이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됩니다. 지금 댓글에 관세음보살이라고 남겨주십시오. 그 한마디가 여러분의 기도에 분력을 더하고 부처님의 자비와 지혜가 여러분 가정과 자녀의 삶에 가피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이 이 영상을 통해 법계에 닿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삼재소멸의 기도를 드릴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기도의 정성도 장소도 아닌 타이밍입니다. 삼재는 구 년에 한 번씩 돌아오며 삼 년 동안 지속되는데 그중 첫 해인 입삼재해의 기도는 그야말로 결정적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복은 문턱까지 왔다가도 돌아가고 맙니다. 자녀가 올해 입삼재에 들어섰다면 지금이 바로 기도와 실천을 시작해야 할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께서는 과거심 불가득, 미래심 불가득, 현재심 불가득이라 하셨습니다. 이는 곧 시간은 붙잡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기에 복은 지금 실천할 때만 열립니다. 여러분이 이 순간을 붙잡지 않으면 자녀의 복은 삼재의 안개 속에 갇혀버립니다. 타이밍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또 한 가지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불교적 원리는 대리기도의 법계적 전이입니다. 자녀가 아직 미성년이거나 불법의 인연이 없다면 부모가 자녀를 대신하여 업을 대신 소멸하고 복을 대신 끌어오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이때 자녀와 부모는 하나의 법계적 그릇이 됩니다. 화엄경의 일즉일체, 일체즉일의 이치가 바로 여기서 드러납니다. 나의 정성이 곧 자녀의 업을 녹이고 나의 발원이 곧 자녀의 운을 엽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삼재소멸을 위한 가정 내 실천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자녀의 이름으로 삼재소멸 사십구 일 기도를 시작하십시오. 기도 시간은 매일 새벽 다섯 시 또는 밤 아홉 시 가장 기운이 고요한 때에 맞춰야 합니다. 향 하나, 정화수 한 그릇, 조용한 염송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기도에는 옴바냐라 사또흠 진언을 백팔 번 염송하며 자녀의 이름과 생년월일, 삼재소멸을 발원하는 문구를 덧붙입니다. 우리 아이 누구누구의 삼재업이 소멸되고 명운이 열리며 모든 복이 법계로부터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둘째, 매주 일 회 이상 지장경 독송을 하십시오. 지장보살은 업장 소멸의 대표 보살이자 삼재에서 가장 강력한 보호력을 가진 분입니다. 지장경을 읽을 때는 자녀의 이름을 언급하며 읽는 모든 공덕을 자녀에게 회향한다고 분명히 밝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독송의 모든 공덕을 누구누구의 삼재소멸과 복덕 성취에 회향하오니 불보살님 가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회향의 언어를 통해 기도는 공허한 염원이 아닌 법계에 도달하는 통로가 됩니다. 셋째, 자녀가 삼재 한 해에 들어선 해에는 부모의 언행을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복을 막는 말, 부정적인 말, 타인에 대한 원망, 불평, 다툼, 거친 음식과 무절제한 생활은 곧바로 자녀의 운을 어둡게 만듭니다. 이 시기 부모의 마음 상태가 그대로 자녀에게 전달되기 때문에 삼재해에는 부모가 먼저 복의 근본이 되어야 합니다. 법구경에서도 마음이 맑으면 복은 자란다. 마음이 어두우면 재앙은 자란다고 했습니다. 이 문장은 자녀에게 적용되기 이전에 부모에게 먼저 적용되어야 합니다. 부모가 불안을 품고 있다면 자녀의 명운은 흔들립니다. 삼재 기도는 외적인 의식이 아니라 부모가 자녀를 위해 마음을 닦는 가장 강력한 불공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삼재 기도는 반드시 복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단순히 재앙을 피하는 데서 끝나면 그것은 공허한 회피일 뿐입니다. 삼재의 그림자를 지우고 나면 그 자리에 자녀의 복을 설계하는 기도가 뒤따라야 합니다. 이 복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째는 수명의 복, 둘째는 명운의 복, 셋째는 인연의 복입니다. 수명의 복은 건강과 장수, 명운의 복은 지혜와 운의 흐름, 인연의 복은 좋은 스승, 친구, 배우자와 만나는 운입니다. 이 세 가지는 삼재가 막을 수 있는 핵심 복들이며 이 복들이 열릴 때 비로소 자녀의 운명이 트이고 그 길 위에 부처님의 가피가 함께하게 됩니다. 삼재를 소멸한다는 것은 단순히 재앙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자녀 인생의 전환점을 여는 결정적인 법공양입니다. 이 법공양은 반드시 부모의 수행으로 시작되어야 하며 염송, 독송, 마음가짐, 회향이라는 네 가지 실천을 통해 완성됩니다. 삼재소멸 기도를 통해 자녀의 복이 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불교에서 말하는 삼학과 팔정도의 흐름 속에서 실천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삼학은 계, 정회로 구성되며 이는 곧 복을 머무르게 하는 그릇이자 통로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삼재를 소멸하고 복덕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먼저 자신의 계율을 지키고 선정에 드는 정진을 실천하며 바른 지혜로 회향해야 합니다. 첫째, 계행의 실천은 복의 근간을 만드는 기초 작업입니다. 복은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 위에 결코 쌓이지 않습니다. 자녀가 삼재에 막혀 운이 흐르지 않는다면 부모의 말과 행동부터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시박을 멀리하고 오계를 지키며 청정한 언어와 음식, 청결한 신행으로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삼재소멸 기도의 바탕이 됩니다. 특히 삼업청정, 즉 신업, 구업, 의업을 맑히는 수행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둘째, 정의 수행은 곧 마음을 고요히 하여 법계와 하나가 되는 선정의 단계입니다. 많은 부모들이 자녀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조급하게 기도하고 결과를 서두르며 불안한 마음으로 법 앞에 앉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의식은 복을 밀어내는 원인이 됩니다. 진언을 염송할 때마다 호흡을 낮추고 몸과 마음을 이완시킨 후에 삼매의 상태로 들어가야 합니다. 염불삼매, 진언삼매 상태에서는 불보살의 가피가 자비로 흘러들고 업장이 소멸될 준비가 이루어집니다. 이 선정은 단순히 눈을 감고 조용히 염송하는 수준을 넘어서야 합니다. 삼재는 무의식의 뿌리에서 흔들림을 일으키는 존재이기에 무념무상의 수행이 병행되어야 합니다. 지관쌍수, 즉 마음을 멈추는 지와 그것을 통찰하는 관의 조화를 통해 삼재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기도 속에 실어야 합니다. 셋째, 해는 복을 열고 유지하는 결정적 힘입니다. 자녀의 운이 막히는 것을 단순히 삼재의 탓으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부모로서의 무지, 집착, 분노, 탐욕이 자녀의 운을 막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불교에서는 무명을 제일의 근본고로 여깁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조차 이기심과 욕망으로 덧칠되어 있다면 그 기도는 법계에 닿지 않습니다. 바른 견해, 바른 사고, 바른 염, 바른 삼매, 바른 정진, 이 여섯 가지 팔정도의 수행이 삼학과 함께 맞물릴 때 비로소 그 기도는 업장을 끊고 명운을 여는 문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반드시 이해하고 실천해야 할 개념이 바로 인연화합입니다. 자녀와 부모의 인연은 단순히 혈육에 머물지 않고 전생의 업과 서원의 결과로 이어진 깊은 화합의 결과입니다. 삼재가 겹친 해는 이 인연이 시험받는 시기입니다. 부모가 업을 소멸하지 않으면 자녀에게 전이되고 자녀가 바른 길을 가지 못하면 부모의 삶도 흔들립니다. 이는 곧 유식학에서 말하는 분별의식과 아뢰야식의 연동작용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의식의 깊은 저장소 속에서 부모와 자식은 업의 파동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삼재소멸을 위한 모든 기도는 공덕회향의 구조로 마무리되어야 합니다. 불공을 올리고 진언을 외운 후 반드시 이 모든 수행과 정성이 누구누구의 삼재소멸과 복덕 성취에 회향되게 하옵소서라고 마무리하십시오.
회향 없는 기도는 단절된 물줄기와 같아 복이 들어왔다가도 흩어집니다. 회향이란 법계를 통과하는 문이자 복이 안으로 흐르게 하는 통로입니다. 또한 삼재를 소멸시키는 기도는 단지 한두 번의 의식으로 끝내선 안 됩니다. 불교에서 강조하는 것은 찰나의 기도가 아닌 지속적 공양, 수행, 정진입니다. 이를 보살행이라 부르며 자식을 위하는 기도가 곧 보살의 길이 됩니다. 기도란 자기 집착을 넘어서 모든 중생을 위한 서원으로 확장될 때 그 힘이 무량해지고 복의 규모 또한 법계의 크기만큼 커집니다. 마지막으로 반드시 상기해야 할 것은 삼재소멸은 이기적인 기복이 아니라 자비로운 회향이라는 점입니다. 나의 자녀만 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녀가 삼재를 극복함으로써 다른 이들에게도 이로움을 주는 존재가 되게 해달라는 발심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수행자의 자세이며 바로 그 순간 법계는 응답합니다. 이와 같은 삼학과 팔정도의 실천, 선정과 염송, 업장소멸과 회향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될 때 자녀의 삼재는 단순한 시련이 아니라 복을 크게 터뜨릴 전환점으로 작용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실천을 선택하느냐 아니면 미루느냐에 따라 자녀의 향후 구 년, 나아가 생애 전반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절에 찾아와 기도는 열심히 하는데 왜 우리 아이는 계속 어려움을 겪는 걸까요? 라고 묻습니다. 그 질문의 뿌리를 살펴보면 대부분 한 가지 공통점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기도는 했지만 업장을 걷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불교에서는 기도만으로 업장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명확히 말합니다. 업은 반드시 참회와 정진을 통해 뿌리부터 뽑아야 그 위에 복이 자라날 수 있습니다. 삼재는 단지 외부의 운세가 나쁜 시기가 아니라 과거의 업력이 집중적으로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특히 자녀가 삼재해를 맞이한 경우 부모의 삶에 쌓인 업장이 자녀에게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가 탐진치의 삼독심을 내려놓지 못하고 입으로는 기도를 하면서도 삶에서는 욕심과 화, 어리석음을 끊지 못할 때 그 기도는 법계로 전달되지 않고 되려 자녀의 운을 가로막습니다. 지장경에서는 모든 업은 마음에서 생기며 마음을 정화하지 않고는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삼재소멸을 위한 수행은 마음을 맑히는 참회법에서 시작되어야 하며 그 안에는 잘못된 말, 행동, 생각을 구체적으로 성찰하고 끊어내는 자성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기도 전에 삼귀의와 오계자발을 통해 근본적인 전환을 이끌어내지 않으면 삼재는 단순한 재난이 아니라 인연을 끊는 벽으로 작용합니다. 그렇다면 자녀의 복이 열리지 않는 또 하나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복이 들어오는 자리를 만들어 놓지 않아서입니다. 복은 공덕이 쌓인 자리에만 머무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하여 복터를 만들지 않으면 그 어떤 기도도 법계에서는 잠시 반짝일 뿐 곧 흩어져 버립니다. 자녀가 머무는 공간, 말하는 환경, 먹는 음식, 만나는 사람들까지 모두가 복을 받을 수 있는 조건으로 정화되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자녀의 책상 위에 부처님의 법구를 한 구절 적어 붙이고 자녀의 방에 정화수를 놓고 매일 정한 시간에 향을 피우는 것도 좋습니다. 자녀와 함께 매일 한 번이라도 관세음보살을 염송하는 가정은 법계와 연결된 복의 통로를 끊임없이 유지하는 집입니다. 이처럼 공간정화, 언어정화, 식생활정화는 단순한 정리정돈이 아니라 불교적 수행의 일부이며 복이 깃들 자리를 여는 수행입니다. 또한 많은 부모들이 범하기 쉬운 큰 실수 중 하나는 자녀를 위한 기도를 하면서 다른 사람의 자녀와 비교하거나 타인의 불행을 내심 기뻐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심심업은 기도의 힘을 깎아내리고 복을 뿌리째 말리는 독초입니다. 복은 경쟁 속에서 피어나지 않습니다. 복은 회향 속에서 커집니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란다면 다른 자녀들도 함께 복을 받기를 기원하십시오. 그 회향의 마음이야말로 삼재의 도끼를 녹이는 가장 강력한 자비심입니다. 보현행원품에서 모든 중생에게 복을 회향할 때 내 복은 백천배로 자란다고 설하셨습니다. 부모가 자녀 복만을 빌 것이 아니라 그 기도마저도 넓게 회향하면 법계는 그 크기만큼의 복을 돌려줍니다. 복은 자비를 품은 마음에 머무르고 시기와 질투에는 결코 머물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녀의 운이 정체되어 있을 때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은 부모의 말입니다. 말은 업을 만드는 가장 빠른 도구이며 자녀의 마음과 운명을 형성하는 결정적인 요소입니다. 꾸짖고 비난하는 말, 부정적인 말은 자녀의 삼재업장을 두껍게 만들고 그 업은 기도보다 더 강한 힘으로 작용해 복을 막습니다. 반대로 격려와 용서, 자비와 기도의 말은 자녀의 업을 녹이고 그 길에 복이 머무르게 합니다.
따라서 삼재소멸 기도를 올리기 전 먼저 부모가 매일 자녀에게 말하는 습관을 바꾸는 수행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자녀의 인생을 바꾸고 싶다면 기도보다 먼저 오늘 너로 인해 내가 행복하다는 말을 건네보십시오. 그 한마디가 업장을 녹이고 복을 부릅니다. 이러한 일상의 수행, 마음의 참회, 말의 정화, 공간의 정돈, 회향의 실천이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삼재는 지나가고 복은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그 복은 단지 한 해의 평안을 넘어 자녀의 평생을 감싸는 인연복, 생명복, 업복으로 확장됩니다. 삼재는 누구에게나 주기적으로 찾아옵니다. 피할 수 없다면 극복하고 뛰어넘는 방법을 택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언제나 부모의 수행, 부모의 발심, 부모의 회향 속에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의 업의 일부이고 부모는 자녀의 운을 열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통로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기도가 자녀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습니다. 불교는 운명을 바꾸는 종교입니다. 업을 업으로 갚는 것이 아니라 업을 수행으로 전환하여 지혜와 자비로 녹여내는 수행자들의 길입니다. 삼재라는 이름의 시련은 그 자체로 자녀에게 재앙이 되기도 하지만 부모의 간절한 수행과 정진이 함께할 때 그 시련은 전환의 도약판이 됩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고진감래의 진실입니다. 앞서 우리는 지장보살 앞에서의 참회와 발원, 삼성각에서의 수명과 명운에 대한 기도, 대웅전에서의 회향을 통해 자녀 복이 터지는 삼재소멸 기도의 전체 순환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사찰이라는 공간 안에서만 끝나서는 안 됩니다. 사찰은 출발점일 뿐입니다. 진정한 수행은 사찰을 나선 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완성되어야 합니다. 이제부터 여러분이 해야 할 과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삼재소멸 사십구 일 정근 수행을 자녀의 이름으로 바로 시작하십시오. 향 하나, 염송 하나가 부처님께 도달하지 않을 이유는 없습니다. 단 그것이 간절하고 지속적일 때에만 그 문이 열립니다. 둘째, 자녀를 위한 복터를 만들어 주십시오. 아이가 자라는 공간, 아이가 듣는 말, 아이가 함께하는 인연이 모두 수행의 장이 되게 하십시오. 자녀가 직접 기도를 하지 않더라도 부모가 법의 에너지로 그 공간을 감싸고 있으면 그것이 바로 호법선신의 힘입니다. 셋째, 자녀만을 위한 기도에서 벗어나 모든 중생을 위한 발원을 시작하십시오. 내 자녀의 복이 아닌 모두의 자녀가 복을 받기를 바라는 그 한마음이 불보살의 가피와 합일되는 수행입니다.
복은 나누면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커지는 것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회향의 공덕은 복의 크기를 기하급수적으로 확장시킵니다. 여러분, 자녀가 삼재의 고비에서 무너지느냐, 도약하느냐는 전적으로 부모인 여러분의 오늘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법 앞에 앉아 마음을 다해 기도하십시오. 부처님은 항상 여러분을 지켜보시며 그 정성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업의 흐름은 바뀌고 있으며 복의 기운은 반드시 자녀의 삶에 서서히 스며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억하십시오. 삼재는 피해야 할 재앙이 아니라 깨어남을 위한 부처님의 경고입니다. 이 경고를 무시하면 고통이 오지만 이 경고를 수행으로 받아들이면 복은 반드시 열립니다. 자녀의 운명이 복으로 바뀌는 길, 그 시작은 오직 부모의 발심에서 비롯됩니다. 이 영상에서의 가르침과 수행이 여러분과 자녀의 삶에 온전한 회향이 되기를, 삼재의 어둠이 자비의 빛으로 녹아내리기를 진심으로 발원합니다. 나무 지장보살 마하살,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